최지만 구 회 쐐기 삼 점포 폭발, 탬파베이 사 연승 질주. 최지만 삼십, 탬파베이가 여섯 경기 만에 홈런을 신고했다. 최지만은 이십사 일 한국 시간 미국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 프로그레시브 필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일 메이저리그 클리블랜드 인디언스전에 이번 일 루수로 선발 출전해 오 타수 일 안타 삼 타점을 기록했다. 시즌 타율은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이오영 백삼십칠 타수 삼십사 안타로 조금 하락했다. 이날 경기의 유일한 안타가 홈런이었다. 최지만은 팀이 오 대 사로 앞선 구 회 초 일 사 일, 이 루에서 다섯 번째 타석에 들어섰다. 닉 위트그렌을 상대한 최지만은 팔십사 점 팔 마일 백삼십육 킬로미터짜리 체인지업을 잡아당겨 삼 점 홈런을 만들어냈다. 지난 십칠 일 애틀랜타전 이후 여섯 경기 만에 손맛을 봤다. 시즌 오 호 홈런이다. 시즌 타점은 스물네 개로 늘었다. 앞선 네 타석에서 모두 범타에 그쳤던 최지만이었다. 일 회 초 첫 타석에서 이 루수 직선타, 아웃으로 물러난 최지만은 이 회 초 이 사 일, 이 루 기회에서는 좌익수 뜬공으로 물러났다. 이어진 타점 기회도 계속해서 놓쳤다. 사 회 초 이 사 이 루에서는 이 루수 땅볼, 칠 회 초 이 사 이 루에서는 중견수 뜬공으로 고개를 숙였다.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 제 몫을 했다. 그것도 홈런으로 팀 승리를 견인했다. 탬파베이는 최지만의 삼 점포를 앞세워 클리블랜드를 십 대 오로 꺾었다. 사 연승을 질주했다.